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 소설 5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겨울 되면 우리가 겨울 관련 소설을 또 읽고 싶고, 여름 되면 여름 들어간 소설이 또 읽고 싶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목에 여름이 들어간 소설 5권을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계화의 여름이에요. 이 책은 위픽 시리즈 소설이고요. 배명은 작가님 소설이거든요. 그 수상한 한의원 작가님이세요. 제가 수상한 한의원도 굉장히 재밌게 읽었거든요. 그래서 이 작가님이 그 호러 소설을 쓰시잖아요. 그래서 이 소설에도 귀신이 등장을 해요. 근데 귀신이 등장하지만 그 귀신이 굉장히 조연인데다가 무섭지는 않습니다. 네. 이 책은 또 제가 8월이고 하니까 책장에서 여름 들어간 책으로 읽어볼까 하고 읽었는 책인데, 와, 세상에나 <laughs> 세상 마음 아픈 순애보 소설이에요. 네. 이 책은 또 옛날 옛날에 하고 할머니가 들려줄 것 같은 그런 이야기예요. 그리고 그 옛날 이야기를 듣다가 눈물 쏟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이 계화의 여름. 그리고 이 여름이 이 여름이 <laughs> 아니거든요. 배경은 여름이긴 합니다. 하지만 제목의 여름은 다른 여름이에요. <laughs> 우선 이 소설의 시작은 2024년이고요. 계화 할머니는 병에 걸려서 내일 병원으로 들어가게 돼서 새벽에 일어나 집 청소를 하고 산을 올라요. 산 속에 있는 한 낡은 벽돌집 앞에서 생각을 해요. 예전에 아름답고 선명했던 벽돌집을 떠올려요. 그리고 다음날 계화 할머니는 집을 나서서 병원으로 가요. 그리고 과거 어릴 적 계화의 이야기로 소설이 시작이 돼요. 어릴 적 계화는 비늘증을 앓고 있어서 학교에서 늘 놀림을 받아요. 그 반장이었던 남학생 남영의 심한 놀림에 화가 난 계화는 학교를 벗어나서 산으로 가요. 다 싫은 마음에 죽고 싶어서 절벽으로 가거든요. 그런데 그 순간 하늘에서 빛이 번쩍이고 천둥이 치고 돌풍이 불어와요. 그리곤 절벽에서 검은 무언가가 끝도 없이 솟구쳐요. 그래서 계화는 고개를 젖히고 그것을 쳐다보는데 그것과 눈이 마주친 것처럼 붉은 빛이 반짝여요. 이 하늘로 솟구치고 있는 이무기는 천년을 기다린 끝에 용이 되어서 승천하고 있어요. 이무기는 승천하는 모습을 인간에게 보여서는 안 돼요. 이무기가 승천하는 모습을 누군가가 목격하면 이무기는 다시는 승천하지 못한다는 전설이 있대요. 제가 이거를 찾아보니까 진짜 있는 전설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무기가 승천하고 있는데 개와 눈이 마주쳐 버려서 이무기는 벼락을 맞고 땅으로 떨어지고 구렁이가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계화는 학교 가기 싫을 때마다 산으로 갔는데 축 처져 있는 구렁이를 발견해요. 이제 이 구렁이는 용이 돼서 승천하려고 했는데 못했으니까 의욕이 없겠죠. <laughs> 그래서 바위에 이렇게 축 처져 있어요. 정작 근데 계화는 본인과 눈이 마주친 이무기가 변한 구렁이라고는 생각을 못해요. 축 처져 있으니까 계화는 이제 신경이 쓰여서 매번 구렁이에게 이렇게 먹을 것을 산딸기나 앵두나 머루 이런 것들을 매번 가져다 줘요. 그런데 한날에는 계화가 오지 않아요. 그래서 구렁이는 계화를 찾아 나서고 계화는 비늘증 때문에 누워 있어요. 그래서 구렁이는 요술을 부려요. 본인의 비늘을 계화의 목덜미로 보내줘요. 그리고 몇 년이 지나서 성인이 된 계화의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계화와 구렁이 그리고 어릴 적 놀렸던 남영이까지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데 이 책이 로맨스와 전설의 조합인데요. 너무 아름답고 애틋한 이야기이고 마지막에는 진짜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읽고 너무 좋은 소설을 읽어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laughs> 책을 또 다 읽고 요 책 표지를 다시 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구나. 요 문장이 책 속에도 있는 문장이에요. 금방이라면 얼마나 금방인지, 돌아오고는 있는지. 그래서 이 문장을 다시 읽으면 너무 마음이 아려요. 네. 그리고 소설 속에는 역시나 그 짜증나는 인간은 처음이고 끝이고 짜증나고 찌질하거든요. 아니 뭘 억지로 쫄라서 찡찡대서 결혼해서 뭐 하냐고요 정말. <laughs> 네, 이런 짜증나는 파트도 있지만 이 소설은 세상 아름다운 전설 속 사랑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너무 재밌게 읽은 계화의 여름입니다. 너무 재밌어요. 두 번째는 너와 나의 여름이 닿을 때입니다. 이 책도 로맨스 소설이에요. 타임슬립 로맨스 소설이거든요. 이 소설의 백여름은 대학교 철학과 시간 강사예요. 그래서 마지막 강의를 마치고 오늘은 예비 신랑과 웨딩드레스를 보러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주차장으로 가려고 학교를 나섰는데 눈이 내려요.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어서 웨딩드레스를 보러 가기로 했는데 출발했냐고 물어봤더니 약속을 깜빡하고 있어요. 이 남자친구와는 1년 전 소개팅으로 만났는데 30대에 만난 사람이라 크게 열정도 없고 만남이 무료했는데 모난 점이 없었기에 그냥 만났고 무난하게 만나다가 자연스럽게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어요.
근데 남자친구도 뭐 결혼 준비 뭐 이런 거에 크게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뭐 일단 알겠다, 그럼 혼자 보러 가겠다 하고 전화를 끊는 순간 타이어 끌리는 날카로운 소리가 들려요. 그리고 백여름은 갑자기 커피향이 감도는 한 카페에서 눈을 떠요. 그리고 한 70대의 여인이 나타나 이곳은 BCD 카페라고 하고 백여름은 죽었다고 말을 해요. 그리고 이곳은 저승으로 가기 전에 머무르는 공간이고 단 한 번의 기회가 더 있는데 과거의 삶을 1년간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요 백여름 앞에 있는 요 차를 마시면 백여름이 살아온 인생이 5분 동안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갈 건데 그 영상이 끝나면 돌아가고 싶은 시점을 선택을 해서 1년간 다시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해요. 근데 뭐 1년 후에는 다시 돌아와서 죽음으로 가야 되고요. 그래서 백여름은 아기 시절부터 지금까지 영상을 보다가 한 영상에 딱 멈춰요. 백여름의 첫사랑 안유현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소설은 백여름과 안유현의 처음 만난 날의 회상이 이렇게 시작이 돼요. 여름은 철학과 2학년 학과 대표로 MT 장소를 혼자서 답사를 가고 있어요. 그런데 버스 정류장에서 같은 학교 약학과 3학년 유연을 만나요. 그래서 시작이 되는 이 둘의 사랑 이야기인데요. 뭐 이 둘의 사랑이 순탄했다면 기억이 안 났겠죠, 아마도? <laughs> 근데 여름은 그 당시에 남자친구가 있었고 또 남자친구를 좋아하지는 않았고 유연이가 좋아졌지만 상황 때문에 남자친구에게 헤어지자고 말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유연은 여름을 많이 좋아하게 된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회상 속에서 이야기 되어져요. 그래서 여름은 결국 완전한 죽음으로 가기 전 돌아가고 싶은 1년을 안유현을 처음 만났던 날로 되돌아가요. 그런데 뭐 되돌아갔다고 해서 두 번째 사랑이 뭐 그리 쉬울까요? 또 안유현의 사정까지 혼란스러운 사랑이 또 이야기가 쫙 됩니다. 이런 청춘들의 사랑 이야기가 담겨있는 소설이고요. 귀여운데 안타깝고 뭐 슬프고 그런 이야기들이 들어있어요. 좀 가볍게 읽기 좋은 로맨스 소설이긴 하거든요. 죽음이라는 상황 때문에 안타깝긴 한데 또 그걸 배제시켜 놓고 보면 20대들의 풋풋한 사랑은 귀엽고 또 굉장히 설렙니다. <laughs> 20대 때의 사랑이 가장 치열하지 않을까요? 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네. 그리고 이 책이 열린 결말인데 저는 차라리 좀 꽉 닫혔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했어요. 네. 그리고 유연의 서사가 조금 더 이야기되었다면 좋았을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렇지만 또 재밌게 읽은 너와 나의 <laughs> 여름이 닿을 때입니다. 이게 판타지가 가미된 로맨스 소설을 좋아하시면 취향에 맞으실 거예요. 이게 판타지가 가미가 됐지만 또 이 대학생들의 사랑은 굉장히 또 현실적이고 귀엽답니다. 네, <laughs> 재밌게 읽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첫 여름 완주 이 책인데, 이 책은 뭐 제가 <laughs> 이야기를 안 해도 요즘 너무 핫한 책이지만 그래도 저도 너무 재밌게 읽었거든요. 아니, 들었거든요. <laughs> 이 소설이 듣는 소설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윌라에 가입을 하면 들을 수 있는데 저는 요거로 샀어요. 이걸 그 No Plastic Sunday Store에서 24,500원을 주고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키링처럼 NFC 키링이거든요. 요렇게. 네, 요거를 그 휴대폰에 뒤쪽에 NFC를 켜고 대면은 윌라 오디오북으로 해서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듣는 소설이라고 해서 들어보고 싶어서 요 첫여름 완주책은 책과 함께 듣기로 완독을 했어요. 그래서 요 듣기는 4시간 52분 34초가 걸려요. 네, 그래서 저는 요걸로 같이 해서 요 책을 읽었습니다. 요 책은 보면은 요 안에도 이렇게 대본처럼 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선 제가 소설을 이야기를 해보자면 그 손열매는 어린 시절 충남 보령 창세기 비디오집 막내딸로 어쩔 수 없이 영화광으로 자랐어요. 그래서 영화 마스크가 인기를 끌던 시절에 손열매의 할아버지도 영화 마스크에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었거든요. 그 마스크 영화 아시죠? 짐 캐리 나오는 거, 초록색 얼굴 이렇게 해서 짐 캐리 나오는 영화가 있는데, 그런데 할아버지가 빠르게 넘어가는 영화 자막을 읽지 못하셨고 어린 열매는 할아버지를 위해서 자막을 읽어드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할아버지를 위해서 여름 한 계절이 지나도록 자막 읽기는 계속되었고, 어색하기만 처음에는 좀 어색했겠죠, 자막 읽기가. 그런데 이제 서서히 실감나게 읽게 돼요. 그래서 열매는 어른이 되어서 성우가 돼요. 그래서 20년 후에 성우가 되었는데, 이 성우가 된 손열매는 전과 다르게 목소리가 떨리고 심한 날에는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날도 있어요. 그래서 이비인후과에 가도 딱히 병 진단을 못 받아서 정신과를 찾아가요. 그리고 검사 후 2주일 뒤에 심각한 우울증 진단을 받아요.
손열매는 믿고 있던 친한 언니 고수미에게 금전상의를 당했어요. 손열매의 돈을 빌리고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로 인한 스트레스인지 우울증 진단을 받아서 더 우울해져 버렸어요. 네. 그래서 고수미는 돈을 들고 사라져 버렸지, 목소리는 안 나오지, 그래서 일은 못하지, 막 그런 안 좋은 상황들이 막 겹쳐버리게 된 거예요. 근데 고수미와 또 같이 살던 집의 보증금이 월세를 못 내 깎이다가 집주인에게 이제 퇴출 통보를 받아요. 손열매는 고수미가 고수미의 본가에는 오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고수미의 본가로 가기로 해요. 그리고 손열매는 완주마을로 향해요. 이 수미 엄마가 하는 가게로 가 수미 엄마를 만나요. 그래서 이제 열매가 수미 언니 후배예요 라고 말을 하니까 수미 엄마가 또 왔네 또 왔어 이렇게 받아쳐요. 돈을 빌린 사람이 열매뿐만 아니라 여러 명이 많다는 거죠. 네. 그래서 열매는 괜히 왔다는 생각에 이제 돌아가려고 하는데 비도 오고 막 택시비도 아까운데 수미 엄마는 열매에게 자고 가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다음날 가려고 하는 열매에게 갈 곳이 없으면 수미방에서 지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열매는 세입자로 수미 엄마의 집에 눌러 앉게 돼요. 그래서 열매는 완주마을에서 일상을 보내게 돼요. 이 완주마을에서는 열매는 어떤 일상을 보내고 누구를 만나게 될런지, 그리고 완주마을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또 열매는 수미를 만날 수는 있는지, 우울증을 극복할 수는 있는지, 그런 얘기들이 이렇게 쫙 나오고요. 책이 너무 아름답고 평온한 영화를 본 느낌의 그런 소설이에요. 이 소설의 중간중간에 열매와 할아버지의 대화가 너무 따뜻하고, 또 열매가 완주에서 보낸 시간들이 운명 같고 그 순간들이 사랑스럽기도 하고 아프기도 했어요. 저는 듣는 소설로 이렇게 들은 거라서 더 마음에 와닿은 것 같아요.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열매와 수미 엄마, 완주 주민들, 그리고 어저기까지 친절하고 다정하고 너무 따뜻하고 그냥 너무 따뜻한 소설이에요. 그래서 듣는 내내 슬픔이 있는 자리에 천천히 행복이 조금씩 조금씩 밀려드는 그런 소설이에요. 그래서 여기 뒤표지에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서로를 보듬는 마음, 눈부시게 내려앉은 여름비처럼 찾아오는 어떤 평범한 기적이라는 문장이 너무 딱 맞는 그런 소설이거든요. 여름빛, 평범한 기적, 네, 너무 좋네요. 이게 듣는 시간이 저한테는 약간 꿈꾸는 기분이 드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꼭 이 책은 그 오디오북으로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너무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더라고요. 네, 너무 좋았어요. 듣는 소설. 첫 여름 완주입니다.
네 번째는 단편 소설집이에요. 여름 기담 순한맛. 이 책은 그 4명의 작가님의 단편 소설들이 들어있고, 요렇게 그래서 한 명 작가님 파트에 두 편의 글이 요렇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에 있는 단편 소설들은 조금 긴 분량들이고, 두 번째에 요렇게 있는 것들은 엄청 짧은 분량의 소설이에요. 근데 이게 순한 맛이잖아요. 그래서 이야기들이 전혀 무섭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거를 기담이라고 생각하고 읽으니까 그냥 저는 분위기가 너무 으슬으슬했어요. 그래서 제가 늦은 밤에 새벽에 이 책을 또 읽기도 했고, 중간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laughs> 검은 흔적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이게 뭐게요? <laughs> 이 흔적들도 그렇고 분위기가 무섭더라고요. 근데 내용은 무섭지가 않아요. 근데 저는 <laughs> 무서웠어요. 그리고 두 번째 짧은 소설은 내용이 조금 무섭습니다. 네, 그렇긴 한데, 네, 무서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전혀 무섭지가 않고, 아니 안 좋아하셔도 내용이 무섭지는 않아요. <laughs> 그런데 요 단편 소설들 중에 여기 전예진 작가님의 여기 디워, 요거는 무서워요. 이 무서운 이유는 <laughs> 요 소설에 나오는 꼰대 같은 팀장님이 있거든요. 이 팀장님은 이 더운 여름날 에어컨 온도를 29도를 맞춰놔요. 직원들이 더워서 25도를 맞춰놓잖아요. 그럼 귀신같이 알아채고 29도를 맞춰놔요. <laughs> 아니 여름에 에어컨 29도면 안 트는 게 나은 거 아니에요? 아무튼 이런 팀장님이 있는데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요. 나는 어쩔 수 없이 팀장님과 둘이 구내 식당으로 밥을 먹으러 간단 말이죠. 근데 하필 이 더운 날 구내 식당 에어컨이 고장이 난 거예요. 그래서 에어컨이 고장나서 덥지, 이 꼰대 같은 팀장님은 아재 개그를 계속 던지지, 막 나는 짜증이 나겠죠. 그 더운데 막 밥을 막 먹고 구내식당 문을 나서는데 팀장님이 앞에서 재채기를 해요. 그리고 오른쪽 문으로 방향을 탁 트는데 다시 구내식당에 들어서고 후답지근한 공기가 느껴져요. 다시 점심시간이에요. 에어컨이 고장났대요. 또 팀장은 똑같은 아재 개그를 해요. 이게 뭐야. 방금 밥을 먹었는데 또 밥을 먹으러 들어가요. 아까와 같은 상황이 반복돼요. 다시 밥을 먹고 나왔는데 다시 팀장이 재채기를 해요. 또 다시 점심시간이에요. 똑같은 상황이 반복이 돼요. 회사에 갇힌 거예요. 끝나지 않는 후덥지근한 팀장님과의 점심시간이에요. 미치는 거죠. 퇴근을 못해요.
퇴근을 해야 되는데 퇴근해서 오늘 집에 가서 먹태에 맥주를 쫙 마시려고 했는데 점심시간이 끝나지가 않아요. 무섭죠? <laughs> 끝나지 않는 꼰대 같은 팀장과의 회사 점심시간. 그래서 나는 퇴근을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단편들이 들어있는 그런 단편 소설집입니다. 그래서 얇기도 얇아서 읽는데 부담이 없어요. 근데 뭐 아무래도 단편 소설들이다 보니까 뭔가 생각해야 할 거리나 상상해봐야 하는 상황들이 많긴 한데 저는 재밌게 잘 읽었어요. 전혀 무섭지가 않은데 저는 무섭게 읽은 단편 소설 여름 기담 순한 맛입니다. 이렇게 맞나? 이렇게죠? <laughs> 여름 기담 순한 맛입니다. 이렇게인가? 아, 이렇게구나. 이렇게 해요. <laughs> 카레가 위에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미스터리 스릴러 소설이에요. 여름 손님들입니다. 네. 이 소설에는 그 나이 들어서 은퇴한 비밀 요원 매기, 벤, 잉글리드, 데클란, 로이드가 있어요. 이들은 퓨리티에 있는 매기의 집에 모여서 독서 모임 마티니 클럽 모임을 하고 있어요. 책은 새의 재능이에요. <laughs> 여러 술과 음식 그리고 새에 관한 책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그래서 이들은 막 평온함을 즐기고 있어요. 편안하게 앉아서 경치를 감상하고 보드카 한 잔을 마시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이제 위기와 재난을 지나서 은퇴를 하고 지금 건강하고 이 안전한 순간을 즐기고 있어요. 그런 상황이 있고, 그리고 수잔이 나오는데 수잔은 딸 조이와 남편 에단, 시엄마 엘리자베스와 메인주에 있는 여름별장 문뷰로 가고 있어요. 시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추도식을 하러 가고 있어요. 이 별장 근처에는 메이든 호수가 있고 물을 좋아하는 딸 조이는 수영이 하고 싶어요. 별장에 도착을 하니 별장이 엄청 크고 좋아요. 그리고 그곳에는 남편의 형과 그의 아내, 그들의 아들이 있어요. 조이는 도착하자마자 수영을 했고 수잔과 에단은 호수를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어요. 그리고 호수에서 카약을 탄 남자가 지나가고 있어요. 작가인 남편 에단은 문뷰로 오기 전에 두 번째 소설이 쓰여지지가 않아서 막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어요. 그런데 문뷰로 온 다음날 아침 수잔이 커피를 마시러 주방에 내려가니까 에단이 무언가를 쓰고 있어요. 에단은 갑자기 어릴 적 들었던 모든 이야기가 떠오르고 문장들이 흘러나오고 있다고 기뻐하면서 말을 해요. 그리고 딸 조이는 새로운 친구로 보이는 여자아이와 호수에서 놀고 있어요. 좋은 하루가 시작이 됐죠. 이 좋은 하루의 시작에 수잔은 외출을 했고, 외출을 하고 돌아온 수잔은 여전히 글을 쓰고 있는 에단을 발견을 했고, 그런데 딸 조이가 보이지가 않아요. 에단은 조이가 호수에서 놀던 여자의 집에 소와 염소를 보러 놀러 갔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늦은 저녁이 되어도 조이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아요. 그래서 걱정을 막 하고 있는데 수잔이 건너편을 탁 이렇게 쳐다를 봤는데 건너편 집에서 한 남자의 실루엣이 보여요. 어제 카약을 타던 남자 루벤이에요. 순간 수잔은 무언가가 잘못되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딸의 실종 신고를 해요. 이 신고를 받은 퓨리티의 경찰서장 대행 조는 수잔을 만나러 가요. 조는 수잔을 만나서 실종된 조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고 그 조이를 찾기 위해서 수사를 하는데 은퇴한 비밀요원 마티니 클럽 사람들이 이 실종 사건에 자꾸 개입을 해요. 조는 개입하길 원하지 않지만 이 전직 비밀요원이었던 이들은 조에게 또 많은 단서를 제공해줘요. 그런데 그러던 중에 호수에서 시체가 발견이 돼요. 그러면서 일어나는 얽히고 설킨 사건들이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데요. 이게 미스터리 스릴러이긴 한데 뭔가 잔인하거나 뭔가 되게 긴장이 되거나 하는 순간은 없긴 하거든요. 근데 뭔가 되게 스토리에 빠져들어요. 얽혀있는 인물들이 많아요. 근데 되게 이야기가 탄탄하다고 해야 되나? 그 이야기 전개되는 게 이게 뭐 핍진성이 높다고 해야 되나? 굉장히 탄탄하게 흘러가요. 그리고 범인에 대해서도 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재밌게 읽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띠지에 보면 작가 인터뷰 했는 여기 말이 나오거든요. 여기에 보면 세상이 노인 여성을 투명 인간으로 여긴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여주인공 매기 버드는 여전히 명석하고 유능하며 그녀가 그 투명 인간됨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는 것은 즐거운 일이 될 것입니다. 이런 말이 적혀 있는데 그래서 이 소설에는 그 은퇴한 전직 스파이, 나이 들어서 은퇴를 하였지만 여전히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이야기가 들어있어요. 그 노장은 죽지 않는다는 말처럼 이 마티니 클럽의 활약은 정말 대단합니다. 네. 요 책이 마티니 클럽 2권이고 이 작가님의 스파이 코스트가 마티니 클럽 1권이에요. 요 스파이 코스트 요게 1권이거든요. 근데 요 마티니 클럽이 이어지는 이야기이긴 해요. 제가 이거 읽지는 않았는데 스파이 코스트를 보니까 여기 뒤에 보니까 마티니 클럽을 결성한다. 요 1에서 마티니 클럽을 결성하나 봐요. 그래서 저는 그냥 모르고 요 여름이라서 요걸 먼저 읽은 건데 요건 또 표지가 겨울 느낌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요걸 먼저 읽은 건데 이걸 먼저 읽어도 이야기 전개되는 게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읽고 뭐 1권을 읽으면 어쩌면 이해가 더 잘 될지도 모르겠어요. 네. 엄청 재밌게 읽은 미스터리 스릴러 여름 손님들입니다. 재밌어요. 이게 책이 얇진 않거든요. 그런데 되게 빠져들어서 잘 읽었어요. 재밌답니다. 이렇게 여름 들어간 소설 5권이었습니다.
이렇게. 요 5권 다 장르도 틀리고 다 재밌거든요. 여름이 길어질 것 같은데 우리 여름 소설 읽으면서 여름을 잘 지내봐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